체력도 없고 기력도 없고 시간도 없고, 근데 내 몸은 살도 많고 잠도 많고 할 일도 많죠. 점점 빡빡한 일상 속에서 운동할 시간 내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이게 단순히 의지의 문제냐? 아니요, 정말 시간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운동 시간, 준비 시간을 확 줄이면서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컴팩트한 전신 근력 운동 3가지를 한번 배워볼게요. 장소 안 가리고 시간도 많이 안 뺏기고 어디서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상 운동을 시작하려니 현실적인 문제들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그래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선착순 몇 분께 무료로 운동 습관을 잡아드릴 수 있는 티칭과 상담을 진행 중이에요. 무료라고 해서 대충 아닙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소규모로 진행되기 때문에 놓치지 마세요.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고 상담 신청 한번 해보세요. 혼자 고민하지 말고 지금 바로 첫걸음 함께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세요. 첫 번째 운동은 벽 짚고 스쿼트입니다. 벽 앞에 편하게 서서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발끝을 45도로 살짝 벌려주세요. 중심을 잡기 편하게 앞에 있는 벽을 손으로 약간 이렇게 터치를 해서 중심을 잡아주세요. 그대로 손바닥이 벽에서 떨어지지 않게 그대로 골반을 움직이면서 수직으로 쭉 앉아주시는 겁니다. 고관절이 접히는 느낌을 들게끔 깊숙이 앉았다가 그대로 쭉 다시 일어나 주는 겁니다. 자, 이어서 동작이 있어요. 오른쪽 다리를 왼쪽 옆구리 쪽으로 크로스를 시키면서 올려주세요. 다시 이번엔 반대쪽 왼쪽 다리를 오른쪽 옆구리 쪽으로 크로스 시키면서 올려주세요. 요렇게가 횟수가 하나예요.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 크로스, 크로스, 스쿼트, 크로스, 크로스. 손이 벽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중심만 잡을 수 있다면 앞에 처음에 집었다가 조금 옮기면서 손을 짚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체 근육은 신체 근육의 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빼놓을 수 없는 근육 부위 중 하나죠. 하지만 스쿼트를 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은 초보자분들이 하기에 중심을 잡기 어렵기 때문에 무릎이나 허리 이런 쪽에 부상이 올 수 있어요. 손으로 중심을 편하게 잡고 동작을 진행하셔도 충분히 열량 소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자세로 하는 걸 목표로 두시고 이 동작을 한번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운동은 슈퍼맨 그리고 로우 자세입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팔을 위쪽으로 쭉 뻗어주세요. 상체를 세우면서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코어에 힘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갈 거예요. 등도 조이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대로 천천히 버티면서 원래 자리로 돌아와 주고 다시 한번 배에 힘을 주고 상체를 들고 그 다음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당겨주시는 겁니다. 천천히 원래대로 돌아오고 두 번 정도 더 보여드릴게요.
복부와 허리 근력은 서서 진행할 경우에 약간의 위험 부담이 있어요. 허리를 강화하려다 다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허리에 부담 없이 허리 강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운동은 월 프레스, 그 다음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첫 번째 했던 스쿼트 동작보다 벽 앞에 서서 한 발자국 더 뒤로 살짝 물러나 주세요. 두 손으로 벽을 이렇게 짚어주는 겁니다. 손 너비는 어깨 너비로 만들어 주시고 가슴을 펴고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서 상체를 팔 사이로 집어넣는 겁니다. 쭉 원래대로 돌아오고 그대로 벽을 손으로 짚었다가 쭉 밀어주시는 겁니다. 되게 간단하죠? 이 동작에서 어깨가 너무 뻐근하신 분들은 억지로 너무 집어넣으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너무 억지로 집어넣지 마시고 집어넣어지는 정도까지만 상체를 숙였다가 원래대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상체를 숙인다. 원래대로 돌아와서 그대로 벽을 쭉 한번 밀어준다. 엉덩이, 햄스트링, 뒷벅지라고 하죠. 이 부분은 스트레칭 시켜주면서 유연성을 조금 기를 수 있어요. 그리고 숙여지면서 어깨 스트레칭을 동시에 같이 진행을 하고 팔을 굽혔다가 벽을 미는 이 동작에서 팔힘까지 같이 길러지기 때문에 실생활에서 자주 사용하지 않는 어깨까지 부상 위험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운동을 따라해보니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하지만 속으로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혼자 해도 되나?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 의지도 약한데 혼자면 금방 포기하지 않을까? 괜찮아요. 나만 그런 게 아닙니다. 전문가가 아니면 누구나 그렇습니다. 대부분 운동을 힘들어하고 귀찮아하고 급하지 않으면 행동으로 옮기기조차 쉽지 않죠. 여러분이 근육이 빠질까봐 체력이 떨어질까봐 걱정돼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처럼 문제가 생기지 않으면 운동을 스스로 시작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저도 그 마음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것이 바로 온라인 홈케어 PT 서비스입니다. 내 체질, 체형, 생활 패턴에 맞춘 맞춤형 운동 플랜, 카톡으로 빠른 피드백과 1대1 관리를 해드리고요. 다치지 않게 기초부터 차근차근 코칭해드립니다. 혼자 하기 힘든 분들에게 매일 동기부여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내가 운동을 할까? 효과가 있을까? 오프라인 수업이 더 좋은 거 아닐까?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맞습니다. 만약 부지런하고 의지가 엄청나다면 헬스장에 가서 오프라인 수업을 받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미 그 정도 의지가 있으셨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지 않겠죠. 당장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고 계실 겁니다. 고민이 있으셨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지 않으셨겠어요? 게다가 헬스장을 오고 가는 시간적인 투자와 준비 과정이 필요하고 오늘은 그냥 쉬자라는 변명도 만들기가 정말 쉽습니다. 그렇다 보니 꾸준히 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죠. 하지만 제 온라인 PT는 다릅니다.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남들 시선 부담 없이 집에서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합리적인 비용으로 전문가의 피드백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이라고 운동의 퀄리티가 떨어질까요?
아닙니다. 핵심은 전달과 실행입니다. 꾸준히 할 수 있는 환경만 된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저는 운동 17년차, 트레이너 10년차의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40대에서 60대 회원님들을 1대1로 관리하면서 나이가 들수록 발생하는 관절 문제와 내분비 문제까지 고려해서 식단과 운동 플랜을 맞춤 설계해왔습니다. 누구에게나 통하는 운동은 없습니다. 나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야 하고요. 저는 10년간 수많은 회원님들을 관리하면서 나이대별, 직업별, 상황별 맞춤형 운동 습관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지금 무료 상담 신청 한번 부담 없이 해보세요. 지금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지속 가능한 나만의 플랜과 그걸 잡아주는 지도자일 겁니다. 제가 옆에서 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해서 무료 상담 링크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건강한 몸을 만들 첫걸음입니다. 첫 런칭 기념 무료 이벤트 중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